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송송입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물개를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서 있을 수도 있는, 앉아 있을 수도 있는 물개를 한번 접어볼게요. 자, 우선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또 펴서 이렇게 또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고, 그리고 이걸 펴서 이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요 모서리가 여기 모서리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펴면서 여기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 접어주세요. 자, 여기는 펴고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펼치세요. 이렇게 방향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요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여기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그럼 이 날개가 어느 방향에 있던 요 중간, 그럼 이쪽 방향에 놓고 하세요. 이 왼쪽에 이 날개 요 부분이 요 다리 부분 될 거예요. 요 부분이 요 중심을 향해서 요렇게 삼각형이 되게 이렇게, 또 뒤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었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일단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이거를 요렇게 이 중심선을 향해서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방향을 여기 오른쪽으로 놔두고 요 중심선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접었죠. 그리고 이거를 요 사이에 벌어지죠. 요거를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뒤집어서 거꾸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뒤집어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죠. 요 접힌 선대로 접으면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이거를 또 벌려서 이 머리 부분 그냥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내려 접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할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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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또 펴서 요걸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요게 요런 모양이 돼요. 자, 얼굴 모양. 그리고 이 다리는 다시 이렇게 왼쪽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렇게 요 선에 맞게 삼각형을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뒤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럼 이렇게 딱 펴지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 이제 꼬리만 남았어요. 꼬리는 이렇게 바닥에 놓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살짝 접어줘요. 삼각형으로 이런 식으로 접었죠. 그럼 이거를 또 이쪽 중간에 이렇게 벌려서 요 선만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꼬리 부분 이렇게. 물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쉽죠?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